좋은나날과 함께. 몸이 좋지 않다는 장모님의 전화를 받은 와이프와 급히 춘천으로 가는 길. 다음날 생일인 처제도 부를 겸 춘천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간 뜨거운 물. 아, 뜨거운 물.
방이 세 개나 있네? 두 개? 두 개?
그게.
저녁은 보통 몇 시에 드세요?
저녁?
음.
아무 때나 먹지. 밥 안 쳤어.
혼자?
배고프지?
아니, 배 안 고파요.
다시, 다시 갈 수도 없고.
<laughs> 관리비 똑같이 나와?
어, 똑같이 나와. 아, 세대가 저기니까 그렇지.
옛날에 우리 타녀 살 때는 이렇게 해서 텔레비도 못 봤어. 여기가 더 넓은 거야.
그럼 여기가 더 넓어. 이거 한번 닦아놔.
저거 저거 비벼 먹을 수 하는 거 같아.
밥을 하나 더 해야 돼.
밥 하고 있어요.
아니 자기 있는데 아니 저기 다섯 명이잖아, 다섯 명.
아, 이게 누구국인가 보다, 누구.
큰 걸 갖고 오면
각자 이거를 먹고.
큰 걸 갖고 오면 되지.
잘 됐네.
아, 그 조그맣게 그렇게 나온 게 있구나.
예.
뭐야 내용이?
그, 난 그냥 나 그냥 나의 일상이야 그거.
유튜브
김치 맛있겠다.
어, 밥 냄새 좋네. 장모님 벌써 밥 다 하셨네.
밥도 다 하셨고, 요것도 있고, 요 양념을 좀 뿌리고 그냥 그냥.
잠깐 옆으로.
아, 비벼 먹는 거네?
네, 비벼 먹는 거야.
엄마 그릇 필요 없어.
같이 들어.
다 있어. 한, 한 사람만 대접 있으면 돼.
그릇 하지 마. 음.
어.
아니, 이건 국그릇.
어, 국, 국을 퍼줄게. 그거 거기다 풀면 되겠다.
와,
야, 이게 다야, 이거?
그래서 엄마가.
이게 다야, 이거?
어, 밥을 줘서 그래.
어.
주영이는 저녁 먹었어요?
아니 근데 이런 거 많아서 자기 안 먹어도 돼.
어,
주영이 못 먹어.
엄마가 근데 엄마가 속이 거기가 안 좋은가 봐.
이따 가서 싸먹으면 돼. 어, 너무 예쁘다.
누가? 이거 절여서 그렇다고.
되네.
이게
그거 줘 언니 빨리.
여기도 밥만 줬어.
어, 이거 폭.
음, 그러게.
주영이가 있어야 되는데.
응?
아유, 그거 안 해도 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처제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아이고, 와.
오, 깜짝이야. 하나도 없잖아, 말개비.
예?
말개비. 근데 없어도 반대는 어, 안, 근데 없어.
와, 이게 뭐래, 이게.
품절이. 응?
준비는 다 됐어?
아니, 아직 안 감겼어.